여기 참고한 자료 출처와 그리고 어떤 책이라든지 뭐 책의 시사 이슈는 뭐죠? 라는 질문도 물어봤다라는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안녕하세요, 맘띵입니다. 이제 오늘은 2025학년도에 무전공이 이제 시행되면서 가장 핫한 대학교 중 하나, 바로 건국대. 과연 어떤 면접이 나올 것인지, 면접부는 어떻게 평가하는 건지, 그리고 건국대는 주로 어떻게 물어보고 어떤 학생들이 면접으로 뒤집고 합격하였는지 그 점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해서 이렇게 방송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지금 건국대가 지금 무전공, 지금 자유전공, KU 자유전공학부 있죠. 무려 학종으로 179명을 선발하고 너무 많이 뽑아. 물론 지금 건국대가 많은 변화가 있어요. 지금 뭐 폐쇄된 학과가 있고 합쳐진 학과가 있고 또 인원수가 많이 줄어들었죠. 그러니까 줄어든 만큼 이제 자유전공학부에서는 많이 뽑겠다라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쪽으로 이제 뭐 아이들이 좀 쏠리고 있는 현상인데, 건국대 자유전공학부도 아이들 지원한 이유가 물론 아이들이 무전공을 통해 가지고 추합이라 좀 받아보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좀 다른 대학교 같은 경우는 무전공을 거의 가진 교과로 많이 선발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건국대 같은 경우는 지금 학종으로 선발한다라는 점이죠. 더구나 아이들이 무전공이 있어도, 우리 일반고 학생들이 무전공이 있어도 좀 지원을 꺼리는 이유가, 또 그림의 떡인 이유가 수능 최저가 자신이 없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건국대 자유전공학부는 그래도 학종이기 때문에 내가 한번 면접을 잘 봐서 뒤집겠다라는 전략이 있습니다. 자, 건국대 면접을 어떻게 평가할까요? 이제 건국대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KU 자기 추천으로 지원했는지 아니면 KU 자유전공학부에 지원했냐에 따라서 면접 평가 요소가 확실히 다르다라는 걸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KU 자기 추천 같은 경우 면접 비율이 어떻게 되냐면 학업 역량 30%, 진로 역량 40%, 공동체 역량 30%를 평가하겠다라고 했어요. 근데 KU 자유전공학부 같은 학업 역량이 20%, 무려 10%가 적죠. 그런데 성장 역량이 바로 50% 평가하고 공동체 역량 똑같이 30%를 평가하고 있어요. 차이점 뭐가 있죠? KU 자기추천 같은 경우는 진로 역량이 핵심이지만 KU 자유전공학부는 성장 역량이 바로 면접에서 판가름 날 수 있는 중요한 요소다라는 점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성장 역량이라는 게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좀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요. 성장 역량의 평가 항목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기주도성, 창의적 문제 해결력, 경험의 다양성이라는 이 세 가지를 평가하고 있는데, 이제 자기 주도성 같은 경우는 자, 스스로 이제 말 그대로 액면가로 스스로 목표를 설정하고 적절한 전략을 선택해서 계획을 수립하고 실행하는 생활, 즉 그런 경험을 보겠다라는 점이야. 그런데 제가 전에 항상 방송에서 말씀드렸었어요. 정말 제가 거기에 생기부 퀄리티를 올리는 방송에서 제발 자기 주도성은 two track, 반드시 두 가지 자기 주도성을 반드시 보여야 된다고 강조했어요. 첫 번째는 그래, 본인의 진로와 전본인의 진로 역량을 개척하기 위해서, 그다음 진로 역량을 향상시키기 위한 자기 주도성 하나 보이고, 하나는 순수한 학업적인 역량을 향상시키기 위한 학업적인 자기 주도성, 이 두 가지 two track이 같이 생기고 나와야지만 학종에서 굉장히 유리하다고 누차 말씀드렸었죠. 바로 이 자기 주도성이 바로 그 점을 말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더구나 KU 자유전공학부 지원 학생들 같은 경우들은 생기부가 좀 자신이 없는 아이들일 거예요. 물론 내신이 부족한 아이들도 지원하겠지만 꼭 나 건국대를 가야 되겠다 그런 아이들 물론 지원해요. 근데 반면에 그 아이들이 나 생기부가 자신이 없어. 내가 물리를 들었는데 물리 과목 선택하지 않았어. 내가 교과에서가 좀 약간 빈약해. 이런 학생들이 현재 자유전공학부를 지원하고 있다라는 말. 그러면 그런 아이들을 커버를 하려면 뭐가 필요하다라는 말이, 그래, 학업적인 자기 주도성이라도 생기부가 나올 필요가 있다라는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그 자기 주도성에서 본인이 설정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자신을 돌보고 뭐 돌아보고 그래서 의지가 있는지 이 점을 면접에서 평가하겠다라는 거. 그 다음에 창의적 문제 해결력이 무엇이냐면, 그리고 창의적 문제 해결력 같은 경우 우리가 액면가로 하면 창조적이고 논리적인 사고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란 말이야. 근데 이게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여러분들 내가 그 전에 이제 그게 지금 솔직히 창의적 문제 해결력은 건국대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모든 대학교에서 중요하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창의적 문제 해결력을 보여줄 수 있는 창체 활동, 동아리 활동 있잖아요. 그렇죠? 동아리 활동에서는 여러분들이 무엇이든 다 할 수가 있잖아. 솔직히 과세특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무슨 또 실험을 한다고도 약간 좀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또 그다음 어떤 또 추후 보고서를 작성하려고 하면 학교에서는 좀 안 받아주는 경향이 종종 있지만 동아리 활동 그러지가 않거든. 동아리 활동에서 여러분들이 창의적인 발상을 통해 일을 진행한 경험이라도 동아리 활동 나와보세요. 그러면 생기부 퀄리티가 달라진다라는 말이죠. 고로 건국대 거기에 성장 그 역량에서 창의적 문제 해결력이 바로 이런 창의적 발상을 통해 일을 진행한 경험이 있는지 평가하겠다라는 점이고, 그 다음에 학교 생활에서 문제점들이 있었다라는 어떤 뭐 문제점이 당연히 있겠죠. 여러분들이 학교 생활 활동 보면 그러면 문제점을 적극적으로 해결할 노력하였는지가 바로 평가하겠다라는 점이에요.
그다음 이제 경험의 다양성은 이제 학교 교육의 다양한 영역에서 직접 겪거나 활동하면서 얻은 성장 결정 및 결과를 이제 평가하겠다라고 했는데, 이 점은 이제 그렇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좀 경험의 다양성을 좀 보여주는 게 좋다라고 했었죠. 대학교는요, 그래요. 물론 공부 잘하는 학생 좋아하긴 좋아해. 공부를 잘하는 학생 좋아하긴 좋아하지만, 대학생이 진짜 좋아하는 학생은 끼가 많은 학생을 좋아한다는 걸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렇다고 그 끼가 똘끼를 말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이 끼는 본인의 재능이 굉장히 많은 아이들 좋아한다는 말이죠. 거기서 경험의 다양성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지금 학교 생활을 통해서 다양한 교과목을 활용하면서 정말 여기에도 호기심을 갖고 소양을 쌓고 여기에서 이런 호기심을 쌓고 하면서 이런 융합적 소양을 쌓으려고 노력했는지, 그 다음에 창체 활동에서 다양한 활동, 즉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진로활동에서도 다양한 경험을 쌓으면서 본인이 성장하였는지 이 점을 보겠다라는 거죠. 이 경험의 다양성을 딱 보게 되면 이거더라. 아, 건국대가 끼 있는 학생을 선호하겠구나. 그럼 당연히 면접에서도 제가 이제 면접 리허설을 해도 정말 그 아이가 성장 잠재력, 즉 정말 이 아이가 재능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을 답변 들어보면 알아요. 그런 점들이. 그래서 이런 학생들은 아마 자전에서 유리하다라는 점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와서 건국대 자기추천 전형. 자, 건국대 자기추천 전형은 이제 보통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진로 역량이 가장 중요하죠. 그러다 보니까 전공에 대한 관심과 이해가 평가하죠. 그리고 또한 건국대 자기추천 지원하려면 당연히 전공 관련 교과 이수를 위한 노력도 평가를 해야 된다라는 말이죠. 종종 우리 학생들이 이런 학생들이 있어요. 아, 수강자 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본인이 듣지를 못했다라는 학생도 있고, 반면에 정말 한 학생은 좀 제가 좀 안타까웠어요. 뭐가 안타까웠었냐면 학생 수가 너무 없어. 정말 시골 학교인데 열 몇 명밖에 안 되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듣고 싶어도 못 들었다라는 학생도 있었어요. 근데 그런 같은 경우는 학교 인원 수강자 수 충분히 거기에 고려가 된다라는 점 좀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건국대 자기추천에서 이런 질문들을 많이 물어서 공통적 작년에도, 자, 첫 번째가 본인이 지원한 학과에 도움을 준 과목이 있다면 그 이유가 무엇이냐, 이런 질문 같은 거 어떻게 답변하세요? 예, 저는 물리란 과목에 도움이 되었는데요. 물리에 어떤 뭐 그런 게 저에게 어떤 영향을 하나 도움이 되는데, 너무 막연하게 말하면 안 돼요. 공학계를 지원하면 당연히 물리가 지원하고 그다음 미적분이 당연히 중요하지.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정확한 개념, 물리의 어떤 단원의 개념 이런 그 구체적으로 나오면서 디테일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 너무나 우리 아이들은 막연하게 답변하더라고요. 누구나 답변할 수 있는 건데 뻔한 답변을 그대로 말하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많이 물어보는 건데, 전공과 관련된 의미 깊은 활동은 무엇인지 이런 질문들. 그리고 또 하나가 지원 분야와 관련해서 본인에게 우수한 역량이 무엇인지라는 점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서류 기반 같은 경우 이런 질문들이 있었어요.
이제 예를 들어서 나비에스토스 방정식 많이 하시자 그래서 자, 나비에스토스 방정식을 정의 한번 내려보고 근데 이것을 왜 했고 이게 본인은 어떻게 진로에 도움이 되었어? 이런 점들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이런 점을 많이 물어보죠. 우리 생명 쪽 같은 경우는 세균과 바이러스 차이점이 무엇인가 이런 질문도 있었고, 그다음 건국대 하면 예전에 화장품 공학과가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화장품을 희망하는 학생들 건국대 화장품 공학을 많이 좀 지원했었다라는 막 그러면서 화장품 성분에 대해 조사했는데 주의해야 할 세 가지 성분과 그 이유가 무엇인지. 그다음 어문교회 같은 게 이거 물어봤어요. 어문교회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중문학과인데 그 학생 같은 경우는 진로 탐색 활동으로 번체자와 간체자가 발생한 과정을 중국 역사를 통해서 이해했다고 했는데 어떤 역사인지 설명해 보세요라는 점이 있었다란 말이죠. 그 다음 우리 경영학과 상경계열 학생들 생기부에 안 빠진 게 뭐가 안 빠지죠? 메타버스 거의 안 빠지죠. AR, VR 공간 안 빠진다라는 말. 그러면 현재 메타버스 세계관과 관련된 사례를 말씀해 보세요라는 질문도 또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동정 여러분들 이런 점도 있어요. 과세특에 어떤 보고서를 작성했다라는 그런 점들이 있었잖아요. 그러면 어떤 주제로 발표를 하셨는데 그 이유가 뭔지, 그러면 그게 본인의 진로에 무슨 도움을 줬고 그 내용을 혹시 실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습니까? 라는 점도 있었고, 활동 이후 본인의 역량 어떻게 키울 수 있었는지 아니면 추후 활동을 말씀해 달라는 것도 있었고, 그 다음 또 하나가 이제 좀 약간 좀 난이도가 있는 그런 보고서, 심화 보고서 주제 같은 경우는 이것까지 물어봤어요. 어떤 주제로 지금 보고서를 작성하셨는데 진로에 무슨 도움이 되었어? 라고 물어보면 결도 마지막 이거 물어봤어. 그러면 여기 참고한 자료 출처와 그다음 어떤 책이라든지 뭐 책의 시사 이슈는 뭐죠? 라는 질문도 물어봤다라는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꼼꼼하게 좀 하실 필요가 있어요. 건동홍술 라인에서 건국대는 정말 인기 있는 학교 중에 하나라는 걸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캠퍼스도 너무 넓고 좋고 여러분들 좋아할 만한 대학로다라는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건국대는 많은 학생들이 지원하지만 반면에 내신이 좋아도 일단 첫 번째 이제 생기부에서 약간 좀 빈약해서 역량이 제대로 보이지 않아서 학생들 있고 학종으로, 반면에 면접에서 제대로 답변을 못해서 그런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건국대 같은 경우는 또한 파고드는 좀 이런 스타일이에요. 그 질문, 면접 질문 스타일이 항상 그랬어, 지금까지. 그러다 보니까 어떤 진로 역량이나 인성이냐, 그 다음에 자정 같은 경우 성장 역량을 한 가지 사례 파고들면 구체적으로 파고들기 때문에 여러분들 철저히 준비하시되 활동만 점검하면 안 돼. 금방 제가 말씀드렸었죠. 어떤 질문 유형들 들어보시면 감이 아시죠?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그러다 보니까 철저히 준비해서 올해 2025학년 건국대 자전 지원하신 분들, 자기 추천 지원하는 우리 학생분들 꼭 면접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